할렐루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아멘.
오늘 이사야서 강해 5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34장 1절부터 8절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사야 이제 오늘 배울 34장은 35장과 함께 이사야서의 1부는 이제 1장부터 보통 39장까지를 말하는데 그 1부를 마무리 짓는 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34장은 최종 심판, 35장은 최종 구원. 그러니까 34장에서는 옥토가 황폐하게 돼요. 그 35장에서는 그 황폐했던 게 정말 회복되는, 그러니까 그 황폐했던 건 아닙니다.
음,
황폐했던 것이 정말 완전히 회복되는 그런 아주 상반된 내용을 다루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34장에서 이스라엘을 대적하던 열국과 그런 민족들을 심판하세요. 그런 후에 자기 백성에게 최종적인 구원을 베푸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살펴볼 34장 조금 마음을 단단히 하고 들으세요.
아멘.
왜냐하면 좀 끔찍한 <laughs> 심판의 이야기, 이때까지는 좀 차원이 다른 굉장히 끔찍한 이야기들이 좀 상상을 우리가 해보면 오, 이거는 완전 지구 종말이 아닌가 싶은 그런 이미지가 있고, 그리고 또 35장, 앞으로 배울 35장은 영광된 구원의 이미지가 아주 밝은 이미지죠.
음,
완전 상반되는 게 흑과 백처럼 나온다는 것이죠.
음,
그래서 이제 34장에서는 이사야 선지자가 에돔, 특별히 에돔을 이제 심판의 대상으로 놓고 보는데, 그것은 에돔만이 아니라 에돔을 대표하는 모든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그런 충격적인 이미지로 선포를 이어가요. 이것은 곧 이제 그 이사야 시대에 당면하게 될 것이기도 하지만, 또는 뭐 이사야 이후 예레미야 시대 이런 선지자 시대에 당면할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듯이 궁극적으로는 세상 종말, 최종으로 닥칠 심판의 이미지와 겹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1절 볼까요?
아멘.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아멘. 이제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이렇게 하면서 이사야는 이 하나님의 심판대 오른 그 사람들을 소환하는, 끌어오는 법정으로 그런 지금 이제 1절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열국, 그다음에 민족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것은 시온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을 상징하거든요. 이 시온을 대적한 모든 나라와 민족을 말하는 거예요. 통치. 그러니까 시온을 빼고 모든 나라들을 말하는 것이죠.
음,
그래서 이제 이사야 이제 이 심판을 선포하는데 이사야 선지자가 13장에서 23장까지에서의 만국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이미 선포한 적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 심판 이야기가 다시 등장하는 것, 일부를 마무리 짓는 이 시점에서 다시 나온 것은 그때는 좀 뭐 시돈, 뭐 어디 어디 뭐 어디 블레셋 이런 식으로 딱딱딱 이렇게 그 구역이었잖아요. 이스라엘 근방. 근데 지금의 심판의 대상의 범위는 전 우주적으로 확장됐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 나는 모든 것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피조물이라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땅에 있는 것, 세상에 있는 거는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 주님의 심판의 법정으로 소환이 됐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그걸 생각하고 야, 이거는 이제 보통 것은 아니구나 하고 생각하고 한번 보세요. 자, 2절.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아멘. 자, 보세요. 여호와께서 열방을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해 분내사, 하나님 진노하신다, 분내사 이렇게 이중적으로 강조가 돼 있잖아요. 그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셨다는 거예요. 예. 오래 참으셨는데 이제 완전히 그 분노가 한계에 다다라서 이제 그 분노를 나타내실 때가 됐다는 건데 얼마나 무섭냐면 진멸한다, 살육당한다 이런 말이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진멸한다라는 뜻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우리가 예전에 너희들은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진멸한다 하는 사람은 그 가나안 족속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 관계된 모든 가족과 가축들을 다 없애는 거죠.
음,
완전히 없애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에서는 어떤 뉘앙스가 내포되어 있냐면 왜 우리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 앞에 번제 드리고 번제 올릴 때 짐승을 살라서 불태워가지고 싹 태워서 다 올려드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제사의 이미지와 이미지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세요.
음,
진멸하다는 것은 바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헌물, 하나님께 바쳐지는 헌물로 이렇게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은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완전히 다 불살라서 하나님께 올려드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 진멸하다는 것은 그런 의미도 또한 내포되어 있는 것이에요.
음,
그래서 그것을 완전히 불살라 없앤데 죄악이란 죄악은 싹 끌어모아서 다 불살라서 없앤 다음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더 보존시킨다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이제 악은 없어지고 선만 하나님의 거룩하심만 남아있게 하는 그러한 엄청난 일이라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서 분노로서 심판하시는 이유는 이제 마지막 나중에 8절에서 볼 수 있는데 시온의 백성들이 송사를 했기 때문이에요.
음.
송사라는 것은 주여 우리가 이것 때문에 이 누구누구 때문에 누구누구 때문에 억울해서 못 살겠습니다. 원통합니다. 우리를 이렇게 괴롭히다니 이렇게 하면서 신원을 했을 거 아니에요. 탄원을 살려주세요. 하나님 다 듣고 계신 거예요. 그래. 그러면서 이제 이 시온의 대적들에게 유죄 선고를 하면서 심판을 하시는 것이. 그러니까 당신의 백성의 그 탄원을 다 들으셨다는 그것 때문에 심판하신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3절.
그 살육당하던 자는 내던진 바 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에는 산들이 녹을 것이며.
아멘. 자, 살육당한 자는 내던진 바 된다는 것은 뭐냐면 무덤에 묻히지 않고 그냥 버려지는 거예요. 길가에 또는 골짜기에. 그러니까 고대 사회에서 시체가 제대로 장사되지 않고 이렇게 내던져져 버려지는 것은 두 번 죽임과도 같이 모멸스럽고 수치스러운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해도 얼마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정말 인자를 베풀지 않으신다는 게 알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내버려진 놔둔거는 시체에서 당연히 악취가 나오겠죠. 그죠? 제대로 장사 지내지가 않았으니까. 그런데 또 참 무시무시한 표현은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며.
음,
여러분, 피에 산이 녹는다는 거 되게 끔찍하지 않나요? 우리가 이걸 영화로 만든다면 되게 괴기스럽고 정말 공포스러운 영화가 될 거예요. 근데 정말 이게 소름 끼칠 정도의 어떤 상상을 해보면 그런 무서운 장면이잖아요. 어떻게 피에 산이 녹을 정도로 얼마나 살육을 당했길래, 얼마나 사람들이 피 흘려 죽었길래 이 정도로 심판이 무시무시할 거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제가 이게 34장을 읽으면서 검붉은 이미지가 떠올랐어요. 막 불이 활활 타서 검게 쫙 연기에 껴있고 피가 낭자에서 검붉은 피가 쫙 이렇게 있고 막 굉장히 살벌하고 끔찍한 그런 장면이 떠오를 정도로 이제 그렇더라고요. 이제 앞으로 계속 그래요. 여러분들 각오하세요. 그냥 계속 그렇다는 것을 <laughs> 기억하시고 이 34장을 읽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4절 볼까요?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아멘.
아멘.
하늘의 만상이 이제 사라진다는 거 하는데, 하늘의 만상이라는 것은 하늘에 있는 해, 달, 별 이런 천체를 말해요. 그런 것들은 사람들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고 숭배하는 태양신, 숭배하고 달신, 숭배하는 대상이잖아요.
음,
근데 그런 것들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사라진다는 의미는 뜨거운 불에 용해되어 버린다는, 타서 녹아서 없어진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음,
이거 우리 계시록이라든지 베드로 전후서인가 이렇게 본 내용과 일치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게 같은 환상을 받았나 봐요. 그러니까 그때 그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되면, 지금 이것은 그 당시의 얘기를 하고 있긴 하지만 사실은 더 묵시적인 정말 최종에 일어날 세상 종말 때 일어날 심판에 더 가까워요.
음,
좀 상상이 안 되지만 그때는 물질이 뜨거운 불에 타 없어진다고 베드로 사도는 말했잖아요. 요한계시록에도 그런 얘기들이 있고, 그죠? 굉장히 계시록적이에요. 그래서 그게 사라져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늘이 하늘들이라고 한 거는 그 사람들은 하늘이 층이 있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하늘이 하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 층의 하늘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하늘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 하늘이 두리마리 말리듯이 없어진다? 어떻게 그렇게 될까? 상상은 안 되지만 진짜 그렇게 없어질 건가 봐요. 그죠? 우리가 세상 종말되면 우리가 이 말이 무슨 말인지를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또 포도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잎이 마름같이 샥 불타서 없어지는가? 어쨌든 뭔가 불에 타서 하나님의 진노에 불에 타서 하늘이 없어지거나 물질이 없어지거나 하는 놀라운 현상이 발생하겠죠. 안 좋은 의미에서 놀라운 현상. 그러니까 창조 이전의 상태로 하나님 창조를 하셨잖아요. 하늘을. 그러니까 해와 달과 별들을 창조 이전의 상태로 되돌려 놓는 그런 아주 어마어마한 사건이 발생한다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이 당시 사람들은 모든 것은 변해도 그런 하늘 이런 것들은 안 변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음.
하늘은 영원할 것 같잖아요. 우리가 봐도. 산과 강산과 바다, 강은 변해도, 그죠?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하늘도 풀어서 돌돌 말아서 없어질 정도로 한다면 이 사람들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하늘이 없어진다고? 그러지 않겠어요? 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아무튼 이런 얘기가 계속 나와요. 자, 5절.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아멘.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지 뭐겠어요? 이제 죄악이 분량이 다 찬 거예요. 하나님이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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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는 게 탁 했는데 칼이 이제 족하게 마시고 그 이제 죄악의 그 한계를 다 마시고 이제 칼이 이제 자기 할 일이 할 때가 온 거죠.
음,
하나님 심판하실 때가 왔다는 그 뜻 아니겠습니까?
음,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뭐 칼이 여호와의 지금 준비된 칼이 오래 참은 분노의 칼이 에돔 위에 내려 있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에돔이라고 대표되는 그 아이인데 여러분들 에돔은 누구가 조상인지 아시겠습니까? 에서. 여러분들 그 에서와 야곱 아시죠? 에서의 그 후손들이 에돔 족속이 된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유다 근처에 살았어요. 바로 옆에. 그러면 유다는 야곱이잖아요. 야곱이 하나님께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받아가지고서는 그 12 아들들이 유다 백성이 된 거, 이스라엘 백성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 야곱과 에서니까 물론 원수지간이었기도 하지만 어쨌든 형제지간이잖아요. 남도 아니고. 그러니까 야곱과 에서라면 정말 친하게 지낼 법도 한데, 근데 이 에돔 족속, 에서의 후손들이 가장 비열하고 가장 지리멸렬하게 유다, 이스라엘을 괴롭힌 나라란 말이에요.
음,
역사적으로 보면 정말 늘 유다를 가장 시기 질투하고 미워해서 유다가 어려움을 처했을 때 손뼉치면서 엄청 고소해하고 유다가 약해졌을 때 쳐버리고, 그리고 형제라고도 할 수 없는.
음,
그러니까 참 이걸 보면은 진짜 우리의 적은 가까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 교회 다닌다고 하는 사람들이 더 어떻게 보면 성령 충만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기도 하고, 그 누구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였고, 유대인 사도 바울이 바울 되기 이전 사울, 청년 사울일 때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서 쳐 죽이고 그런 짓을 했던 것처럼 정말 이렇게 에돔이 그랬다는 것이죠.
음,
그래서 이제 에돔은 유다를 미워한 모든 원수들의 대표가 돼버린 거예요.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는 이 에돔을 대표 삼아 이 심판을 선포한 게 에돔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에돔 비롯한 모든 유다의 원수들을 다 말하는 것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것은 말하자면 또 그러니까 이런 거죠. 예수 믿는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 세상과 교회.
음.
이때 말하는 이 교회라는 것은 뭐예요? 교회 잘 다니는 왔다리 갔다리 하는 사람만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사모하고 기다린 예수님의 신부를 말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명확하게 계속 이사야는 구분을 해요. 지금 이렇게 34장과 35장에서. 왜 그렇겠습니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래서 이제 6절 보겠어요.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으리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지금 보세요. 여호와의 칼이 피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의 기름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어린 양, 뭐 기름 만족하고 이런 거에서 봤을 때 피 뭐가 생각납니까? 제사 안 생각나요? 제사, 번제, 뭐 속죄제 모든 제사들이 그죠? 우리 어린 양, 순양 이런 염소 이런 거 그 죽여가지고 제단에 드리자면 피는 다 쏟고, 그리고 콩팥이랑 이런 내장 기름 같은 거는 싹 불살라 태우잖아요.
음,
그러면 그게 향기로운 기름이 되어 하나님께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그죠? 이런 지금, 근데 지금 이 제사의 이미지가 어디에 쓰였냐면 에돔이 지금 심판받는 살육당하는 그거에 진멸당하는 그거에 지금 이미지가 들어가 있다는 말인 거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진멸하다 해서 이렇게 헌물을 하나님께 살라 바치는 것이 포함되어 있다는 걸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에돔이 그 죄악을 싹 끌어모아서 하나님 앞에 희생제사를 드리듯이 완전 불살라 올려진다는 거예요. 이것은. 그래서 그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죄악된 것을 아예 그냥 다 불살라 이렇게 받으시고 이제 거룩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음,
그 땅들을. 근데 이제 보스라라고 한 것은, 보스라는 에돔의 대표적인 도시인데 여기에서 우상 숭배를 많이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상 숭배할 때 뭐예요?
음,
그들도 짐승을 잡아서 이렇게 그 우상들에게 제사를 하잖아요. 제사를 지내요. 우상 숭배도 제사를 지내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우상 제사를 드리면 동물을 죽였던 그 장소에서 하나님은 에돔을 심판하신다는 것이죠. 에돔을 희생제사처럼 그렇게 받으신다는 거예요.
주여.
진멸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에돔 땅에 그 바로 큰 살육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살육은 하나님이 죄악을 심판하는 불살라버리는 제사와도 같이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이 자리에 이들이 뭐 전쟁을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에 없어지는 겁니다.
아.
자, 우리 7절.
들소와 송아지와 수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네, 여기 들소와 송아지와 수소라고 했는데 함께 도살장으로 가면 죽으러 가는 거지 뭐하러 가겠습니까?
음,
근데 들소와 수소는 힘센 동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 에돔의 지도자들, 힘 있는 지도층들.
음,
송아지는 좀 힘없고 연약한 동물이잖아요. 작고 그런 거는 연약한 서민들. 그러니까 높은 곳에 있는 지도자들, 밑에 있는 서민이라고 할 거 없이 에돔의 모든 사람들은 다 도살장으로 끌려가서 죽음을 당하는 거죠.
음.
여호와의 칼에. 그런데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면 얼마나 피가 흥건할 길을 땅이 피에 취합니까?
<laughs>
그리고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여질 정도라면 얼마나 그들이 많이 콩팥이고 뭐고 이렇게 불살라진다는 의미에서 그들의 죽음이 있었다는 것을 여기서 말해주는 거예요.
맞아.
자, 마지막 8절.
이것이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아멘.
아멘.
이것이 보복하시는 날, 이거는 이제 진짜 마지막 최종 종말에도 있을 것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원수 갚아주시잖아요.
음,
왜 하나님은 악한 자를 그냥 지켜만 보시는가? 우리는 이렇게 한탄하고 정말 알 수 없을 때도 너무나 많지 않겠습니까?
음,
근데 반드시 하나님은 보복하시는 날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이게 성경에서 분명히 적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길이 길이 참으시고 그거를 계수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정말 잔인할 정도로 정말 이렇게 하나님이 진멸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그 원한을 풀어주시는 것이죠.
아멘.
얼마나 감사하고 또한 눈물겨운 일입니까? 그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심판은 시온의 송사 때문에 이루어진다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겪는 우리의 신원, 탄원, 억울함, 분노를 다 듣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왜 나한테 관심이 없으신가 모르겠네. 이게 아니라 하나님 다 듣고 계시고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분이 그 때가 차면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독하게 마셨습니다. 이제는 탁 보복하는 날이 있는 거예요.
아멘.
근데 여러분 이거를 기억해야 돼요. 인간이 복수심으로 <clears throat> 내가 당한 것을 보복하잖아요. 그럼 그건 인간 수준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복하시면 그건 차원이 달라지는 거예요. 더 끔찍하고 잔인하고 뭐라 그럴까요? 철저하게 심판을 하니 그게 살아 버틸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때는 더 이상의 자비는 없는 것이죠.
아멘.
그렇게 해서 이사야는 계속 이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요. 왜 그렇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34장에서 이렇고 또 35장에서는 정말 밝은 구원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왜 그렇겠습니까? 듣고 너희들이 선택해라. 여러분 막 공포영화 끔찍한 사육의 장면 그런 끔찍한 영화를 보고 왔어. 그리고 또 아주 밝고 해피엔딩 멋진 얘기를 보고 왔어. 어떤 거 선택하겠어요? 보면 알잖아. 그 정신이 이상해서 나는 그래도 잔인한 게 좋아 하는 사람 글로 가겠지. 근데 누가 봐도 이런 잔인한 살육은 당하고 싶지 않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선택해라 이거예요. 너 들어봤지? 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 끝까지 지켜. 당신의 백성의 호소, 원통함 다 풀어주셔. 마지막에 너희들 뭘 선택할래? 이거예요.
아멘.
선택해라 이거예요. 그래서 참 우리가 이사야서를 공부하면서도 정말 우리가 뭘 매일매일 일상생활에서 선택해야 될지, 정말 평범한 하루에서 내가 누구를 선택해야 될지 그걸 계속해서 생각하게 하는 거죠.
아멘.
그리고 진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건 정말 좀 약간 차별이 너무 심하지 않나요? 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은 딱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면서 그 이스라엘 원수, 하나님의 원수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원수들 그 에돔으로 상징돼 왜 하나님이 대신 보복해 주시는데요?
음.
대신 원수 갚아 주시는데 왜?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 우리는 계약 가족에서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실 의무가 있고 책임이 있으시기 때문이죠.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믿은 게 세상 수지 잘 맞았어요. 우리 세상 정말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만 잘 붙어 있으면, 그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억울하게 했던 원수 마귀뿐만 아니라 악한 자들까지 탁 진멸해 주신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죠?
아멘.
참, 그래서 진짜 여러분과 저는 정말 예수 믿고 하나님 백성 된 것이 세상 제일 잘한 일입니다. 이 세상에서.
아멘.
그것만으로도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이사야서 공부 또 이렇게 좀 끔찍한 내용이긴 했지만 이 속에서도 우리가 주의 백성으로서의 교훈을 얻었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날마다 이렇게 말씀 묵상할 때마다 이런 말이든 좋은 말이든 좀 끔찍한 말이든 그것이 우리 영혼에 들어왔을 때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고 윤택하여서 정말 하나님 백성답게 잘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다음 이사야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